돈에 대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바를 알려면 먼저 성경이 부와 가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돈이 많은 것은 부고 그것이 부족한 것은 가난이기 때문입니다. 즉 돈이 빈부의 차이를 결정합니다. 부와 가난에 대해서 크리스찬들 사이에 청부론과 청빈론의 두 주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종종 이 두 주장은 서로 대립하여 논쟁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청부론은 부가 하나님의 선물이므로 바르게 사용하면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것이고, 청빈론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서 가난해야만 깨끗하게 살 수 있으므로 세상의 부를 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주장은 다 성경을 근거로 하긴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성경은 이 두 주장 중에 어느 편의 손을 들어줄까요? 예수님은 산상설교에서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고 물질적으로도 부유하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한쪽에서는 가난한 것이 복이라고 하고 다른 쪽에서는 부자가 되는 것이 복이라고 합니다. 이런 차이에 대해서 혹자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복이 부로 표현되지만 신약에서는 가난으로 표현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구약에도 하나님의 복을 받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고, 또 신약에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부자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성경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가난할 수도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복이 물질적인 부와 일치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반대로 가난과 일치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은 부자가 될 수 없다거나 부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의 부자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가령 구약의 아브라함이나 욥 같은 사람이 있고, 신약에도 디모데전서에 소개된 믿음의 부자들이 있고 아리마대 요셉이나 빌레몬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부자가 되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부자가 되어서 그 부로 선한 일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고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목적을 정당화하기 위한 변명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애쓰는 과정에서 자칫 믿음에서 멀어지게 되기 쉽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대로 살았는데 부를 얻게 된다면 그것은 문제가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사회에서 믿음대로 살아서 부자가 되는 것이 가능하냐고 묻는다면 아니다 라고 단언하지는 못하지만 솔직히 아주 힘들다라고 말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힘들다고 한 것이 바로 이런 현실을 반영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꽤 오래전부터 믿음대로 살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한국교회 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에는 믿음을 부자가 되는 수단으로 만드는 오류가 담겨 있기 때문에 참 위험합니다. 믿음대로 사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인데 그렇게 살면서 부자가 된다는 말은 더더욱 힘든 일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있더라도 극소수에 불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설사 그렇게 부자가 된 사람이라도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해서 믿음대로 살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대로 살았는데 나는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부를 얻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면 된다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논리에 의하면 깨끗하게 번 것은 아니지만 그 돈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된 돈 가운데 깨끗이 않은 돈이 있을 수도 있으므로 그렇게 말하는 것이 뭐 꼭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 세상에 완벽하게 깨끗한 돈은 있을 수 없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부자가 되려는 목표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돈 문제로 실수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엄밀히 말해서 크리스찬은 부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부자가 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이 정확할 거라고 봅니다. 반대로 크리스찬은 가난하게 살기를 원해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야만 하며 가난을 벗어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맞는 말이지만 가난 자체가 하나님의 복도 아니고 크리스천의 덕목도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라고 한 것은 가난이 불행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가난 자체가 복이고 덕이라면 그들을 구제하지 않고 가난한 채로 내버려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일해서 돈을 벌라고 한 것은 가난한 상태로 있는 것이 삶에 성실하지 못한 것이며 그것이 이웃에게 짐을 지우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바울은 그들에게 가난에서 벗어나라고 가르친 셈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는 말은 믿음대로 살면서 열심히 일했는데 여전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가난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자족하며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난에 대해서 불평하면서도 자신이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물론 가난한 사람과 동일시하기 위해서 자발적인 가난을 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택한 가난은 하나님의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 자체는 하나님의 복도 아니고 크리스천의 덕목도 아닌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부와 가난에 대해서 크리스찬들은 다음과 같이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부나 가난 자체를 우리 믿음을 나타내는 잣대로 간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둘째로 부나 가난을 추구하는 것을 우리 삶의 목적으로 삼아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믿음을 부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삼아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음을 가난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삼아서도 안 될 것입니다.